세 번째 사진. 오리가 헤엄을 치네요. 어라, 아이들이 오리를 만지는데 근데 왜 아이들이 누워있죠? 네? 여기가 병원이라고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아이들에게 있어 병원은 공포 그 자체. 예방주사 하나 맞추려면 엄마, 간호사, 의사 선생님의 사탕, 장난감까지 총동원되죠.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도 다르지 않았는데요. 이에 미시건주 앤아버 지역에 있는 씨에스 모트 아동병원의 병원장 밀드레드 월터는 아이디어를 하나 떠올리니 입원한 어린이 환자들이 귀여운 동물들을 보며 통증을 잊게 하는 동물 테라피였습니다. 실제 왼쪽 다리가 마비된 버디 베럴리는 강아지 비글의 위로에 웃음을 되찾았고, 병실에 무기력하게 누워만 있던 아이들은 침대에서 나와 서로 새끼 돼지의 목욕을 자처 자신과 나이가 비슷한 새끼 고양이와 시간을 보냈고, 재주 부리는 너구리 덕분에 치료의 고통도 잊을 수 있었는데요. 게다가 인공호흡기를 착용해야 했지만 답답해 거부하던 소아마비 환자 페기 케네디는 새끼 오리들과 놀기 위해 스스로 인공호흡기를 착용했고, 오리에 저녁밥을 주기 위해 야외로 나오며 에너지를 얻었던 겁니다. 특이한 것은 힐링 테라피 동물들 중에는 다치거나 아픈 동물이 많았다는데요. 아이들은 동병상련의 심정으로 다친 동물들을 돌보며 함께 병마를 이겨냈죠. 테라피 이후 아이들에게 있어 병원은 더 이상 공포의 장소가 아니었던 겁니다. 씨에스 모트 아동병원에서 진행한 동물 테라피는 현재까지 백 년 동안 이어져 아픈 아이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다고 하네요.